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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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내 마음 이렇게 아파오는 걸까? 왜 온몸이 떨려올까? 왜 내 눈빛 이렇게 한 곳만 향할까? 왜 이럴까? 누굴 위해? 이, 이 달콤한 유혹은 무엇일까? 헤어날 수 없는 이 감정은 뭘까? 바보 같은 것 이렇게 사랑은 모든 게 다 아름답게 보여. 내 곁이 아닌 그곳에 있어도 너무 아름다워. 행복하길 내게 말하겠지. 허나 꿈은 곧 꿈. 날 흔드는 사랑 단지 바람일 뿐. 꿈에서 깨어나 이제 내 자리로 돌아와. 너는 Wake up, wake up. 사랑만 쫓는 바보야. Wake up, wake up. 내 손으로 찾아낼 거야. 모두를 위해. 이것도 기억나고. 난 다 기억나. 나는 아직도 그것도 기억나. 알타보이즈. 어? 알타보이즈 첫 소절이 뭐였지? 후렴은 기억이 나는데. 나는 가톨릭 노래해 영원하라 바티칸 주님이 나를 맞셨어. 혼자 간직한 고백 이제 모두 털어놔봐. 그게 너의 참 모습. 알타보이즈, 알타보이즈는 못 보셨구나. 내가 아직 영상이 있는데. 알타보이즈.
얘기했잖아. 천사는 내가 아니야. 진짜 천사는 저기 있어. 하늘나라. 그때부터 전 우주비행사의 꿈을 갖게 됐어요. 뭐 그 꿈은 그렇게 오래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날 매튜와의 만남을 통해 전 제 안에 소중한 걸 깨닫게 되었어요.
않았지만
나도 알고는 있었지만 용기가 없어서 표현할 수 없었던 그것을. 내 안에 진심.
어? 기억날 것 같아. 오, 이
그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
여러분들?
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니니까요.
여러분은 절대 혼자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에 생긴 그 고통 모두 알 수 있어. 숨기면서 사는 게 지겹지도 않니? 알아 알아 숨겨왔던 모든 걸 이제 말할 거야. 나는 가톨릭 그래 나는 성삼위일체를 믿어. 어, 마치 꿈같이 달콤한 상냥한 밤이 베풀어준 환상. 상냥한 밤이 있는데.